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나요? 제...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텐텐크리에이터 평범한 소미예요. 오늘 제가 왜 이러고 캐리어를 끌고 나타났냐면요. 음, 뭐랄까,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그런 말 아시나요? 아니면 뭐 여름에 대한 예의 아시나요? 여름에 대한 예의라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여행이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가고 싶은 나라를 이렇게 깨알같이 표시해 놓은 게 있어요. 맞습니다. 떠나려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제가 짐을 싸야겠죠? 제가 짐 싸면서 뭐 어차피 여러분도 여름에 여행 가실 거잖아요. 저의 꿀팁과 꿀템들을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레고! <laughs> 여러분, 로우로우 R 트렁크예요. 트렁크 하나 있으면은 거의 여행의 준비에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줄 수 있겠네요. 십 퍼센트 정도는 끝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제가 로우로우 트렁크를 사려고 벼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한테 이거를 줬네요. 못 먹는 간 찔러라도 보라는 건가요? 그래도 이렇게라도 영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일단 이 로우로우 트렁크의 가장 큰 특징은 보이시나요? 한 손으로도 굴릴 수 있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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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운 바퀴에 있습니다. 바퀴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이게 굴러갔는지 안 굴러갔는지도 모를 정도예요. 이거 나중에 락 걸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은 손잡이입니다. 좀 다른 거보단 신기하게 생겼죠? 옆으로 좀 더 벌어져 있어요. 이게 보니까 이렇게 가방을 걸 수도 있고 이런 거라고 해요. 좀 어떻게 보면 로우로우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어떤 디자인입니다. 삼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서 내려가고요. 그리고 정말 큰 특징이 되게 가벼워요. 여기를 보시면 저울이 있어요. 그래서 수화물을 넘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넣고서는 전원을 딱 눌러주면은 내가 얼마나 몇 킬로 넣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하, 이거 정말 센세이션. 제가 이것 때문에 이걸 사고 싶었거든요. 정말 매력적이야. 로우로우 R 트렁크라니. 자, 그럼 우리 이 로우로우 R 트렁크로 짐을 한번 싸볼까요? 받으세요! <laughs> 왜 돌려주는 거죠? 같이 짐 싸자니까. 로우로우 R 트렁크를 열어보면 안에 커다란 공간이 나와요. 밴드로 내용물이 빠지지 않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걸이로 파티션을 나눠주었는데요. 이 앞쪽에는 메쉬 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걸이를 빼보면 이 안쪽에도 역시 커다란 공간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소미가 준비한 제품들을 이용해서 여행짐을 싸볼까요? 여러분들은 여행 갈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챙기세요? 저는 옷을 가장 먼저 챙겨요. 옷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잘 때나 낮에나 밤에나 뭐 다 다르게 입잖아요. 근데 이게 참 수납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I think so Weekender 박스를 가져왔습니다. 딱 봤을 때는 되게 노트북 파우치처럼 생겼잖아요. 뭐 들어가면 얼마나 들어가겠어 하는데 짠! 이렇게 옆면이 있어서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손잡이가 있어서 이것만 단품으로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캐리어 손잡이에 꽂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완전 심플하지 않나요? 여기다 옷을 넣어서 캐리어에 딱 넣으면 끝! 진짜 꿀템! 딱 여시면 안에 공간이 굉장히 넓죠. 여기다 일단 옷을 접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런 지퍼백을 활용하면 부피를 줄여서 좀 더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다는 점. 압축 지퍼백 사용 방법은 아래쪽으로 공기가 빠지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지퍼를 여시고 물건을 넣은 다음에 집게로 지퍼를 꼼꼼히 닫아줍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돌돌돌돌 말아서 꾹 눌러주면 공기가 빠지면서 압축이 돼요. 그리고 위켄더 박스의 장점이 공간 분리가 되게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메쉬 파우치랑 그냥 기본 파우치, 그리고 또 다른 수납 공간 두 군데가 더 있어요. 메쉬 파우치에는 양말을 넣어주고 기본 파우치엔 속옷 같은 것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간에는 액세서리나 뭐 선글라스 이런 거 넣어주면 완전 깔끔하게 끝! 여러분, 아무리 여행을 가는 거더라도 샘플 화장품 챙겨가는데 그래도 내가 쓰는 화장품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 만나가지고 어 거기 물 또 밖에서 얼굴 뒤집어지고 이럴 텐데 내가 쓰는 화장품 써야죠. 그렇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공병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상품 위글위글 트래블 키트입니다. 다른 공병들 되게 단순하게 생기긴 했는데 뭐 그거 써도 되는데 그래도 기왕이면 여행 가는데 기분 내야죠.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이런 위글위글 트래블 키트 공병을 사용하는 건 어떤가요? 여기다가 이제 화장품을 담고 이러면 하, 알죠? 벌써부터 여행 갈 생각이 설레는 거. 그럼 한번 담아볼까요? 이렇게 여행 갈 때 효율적으로 짐을 줄이기 위해서 저는 이런 공병에 원래 평소에 쓰는 화장품들을 담아갑니다. 이러면 정말 짐이 줄겠죠?
근데 화장품만 본인 거 챙겨가는 거 아니잖아요. 아, 물론 숙소에 가면 어메니티가 있죠. 근데 그 어메니티가 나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본인 거를 챙겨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일오삼칠 clear roll pouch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 세면도구, 빗, 뭐 롤, 막 이런 걸 다 여기다 챙길 수 있어요. 챙긴 다음에 쭉 펼쳐서 화장실에 걸어놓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꿀템 아니겠습니까? 하, 꿀템 인정! 이제 이걸 열면 안에 메쉬 포켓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에 이제 화장품을 소분한 이제 위글위글 키트도 넣을 수 있고요. 빗도 넣고 샤워폼, 그리고 로션, 이런 면봉, 이런 필요한 용품들을 넣어서 보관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화장실에 걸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공병에 담아가는 것도 좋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샘플을 챙겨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항상 걱정이었어요. 좀 고민? 가서 쓰면은 한 번에 다 못 써요, 그 샘플을. 그래서 다음날 써야지 하고서 그 욕조 옆에다 놓으면 물 들어가고 뭐 비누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좀 세균 걱정도 되고 좀 불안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이템을 발견했습니다. 루베티 샘플 클립이에요. 샘플이 남잖아요? 이 클립으로 간단하게 찝어주면 다음날도 청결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용한 샘플의 뜯은 입구를 이 클립으로 막아주기만 하면 내용물이 셀 걱정도, 남은 화장품이 마르거나 변질될 걱정도 없어요. 몇 주 전에 제가 대만을 갔다 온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이 꿀팁 하나 던지고 가겠습니다. 자, 무엇이냐? 짜잔! 이게 뭐냐면 이렇게 <laughs> 헤어캡이에요. 샤워할 때 이런 거 쓰고 하시나요? 난 안 쓰고 하는데. <laughs> 이걸 제가 왜 가져왔냐? 아, 뭐 가가지고 헤어캡 쓰고 뭐 샤워하라는 거야? 뭐야? 아니, 아니. 짐 쌀 때 아이띵소 그 포켓백이 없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옷이랑 신발이랑 같이 놓을 거야? 안 되죠. 신발 밑창 더럽잖아요. 평상시에 신고 다니는 거니까. 신발 두세 개 챙겨가니까. 그럴 때 이 샤워캡에다가 신발을 쏙 넣고 넣으면 정리 끝. 깔끔하게. 끝. 여러분, 여행 갈 때 여러분 비상약이나 구급약 어떻게 챙겨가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닥치는 대로 막 캐리어 같은 데다 쑤셔 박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할 때 찾으면 없어. 못 찾겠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막 열받고 막 못 쓰고 이러는데 그 습관 한번 고쳐보려고 합니다. 아이띵소 스몰 박스 파우치가 있는데요. 이게 진짜 안에 내부를 열어보면 구급약품 정리하기에 정말 좋게 되어 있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아이띵소 미니 파우치에는 감기약, 진통제, 반창고 등 비상용으로 필요한 구급용품들을 챙길 수 있어요. 저랑 같은 어려움을 겪어보신 분들은 이 아이띵소 스몰 박스 파우치를 한번 이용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처럼 스마트폰 없으면 못 사는 사람 나오세요. 손 드세요.
다들 왜 안 드세요? 양심이 없으시네. <laughs> 스마트폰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그러거든요. 케이블 무조건 챙겨가야 돼요. 그리고 저는 노트북까지는 안 챙겨가지만 패드, 노트북부터 시작해서 불안해서 막 카메라, 막 전자기기 다 챙겨가는 사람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전기 먹는 애들이잖아요. 그럼 어떡하겠어요? 케이블선 무조건 필요하죠. 그럼 케이블선 막 이만큼 많고 막 엉키고 난리가 납니다. 그걸 위해서 준비한 상품, 짜잔! 바로 아이코닉 케이블 파우치입니다. 이 파우치는 정말 케이블과 소형 전자제품? 이런 걸 위해서 준비된 파우치예요. 여기다가 케이블 이렇게 돌돌 말아서 넣고 소형 전자제품 딱딱딱 끼워 넣으면 진짜 정리 끝. 완전 깔끔하죠. 케이블 충전선이나 이어폰, 보조 배터리 등을 안에 이렇게 넣고 꽂아주면 끝! 아! 그리고 아이코닉 케이블 파우치는 안에 안감이 쿠션감이 있어서 내용물들을 보호해줘요. 아, 편리하죠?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해외여행 갈 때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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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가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많죠? 많은데 제가 생각했을 땐 이겁니다. 해외용 멀티탭. 저 예전에 일본 갔을 때 그 백십 볼트짜리 중간 잭을 놓고 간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생했다니까요. 이거 있었으면 고생 안 했을 텐데. 여러분 그냥 이거 그 아이코닉 케이블 파우치에 넣고 꺼내지 마세요. 아니 아니 그냥 캐리어에 넣고 꺼내지 마세요. 그러면 어딜 가든 걱정이 없겠죠. 일본에서는 이렇게, 영국에서는 이렇게, 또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내가 여행 가는 나라가 어떤 코드를 쓰는지 힘들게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를 보시면 유에스비 포트가 네 개, C 포트가 하나가 더 있어요. 정말 편리하죠? 자, 여기서 소미가 여러분께 드리는 두 번째 꿀팁! 바로바로 제가 저번 에코백 영상에서 여기 위에 있어요. 여기 카드 보이시죠? 에코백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다시피 HITCHHIKER folding bag이에요. 십구 그램밖에 안 되고 굉장히 가벼운데 이걸 왜 추천하냐? 어, 그 막 여행 같은 데 가면 쇼핑하잖아요. 뭐 기분 좋으니까 돈을 막 쓸 거란 말이야. 그럼 막 쇼핑백 사세요 막 이래가지고 아, 좀 살짝 돈이 애매하게 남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거 하나 가져가면 세컨 백으로 사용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저 저번에 그 영상 찍고서는 이걸 받아갔는데 진짜로 세컨 백으로는 최고더라고요. 좀 생각보다 많이 튼튼하고 가볍고 어디서든지 슥슥 꺼내가지고 시장 바구니로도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두 번째 꿀팁입니다. HITCHHIKER folding bag은 접기 쉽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내부 포켓에 쏙 넣으면 간편하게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장거리까지는 안 가봤는데 최대 다섯 시간? 근데 다섯 시간만 가도 비행기 안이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그 가방에다 칫솔을 챙겨서 들어갔거든요. 근데 칫솔 부피가 너무 커가지고 좀 불편했어. 근데 이게 나왔네? 뭔지 아세요, 여러분? 퍼지 브러쉬 씹는 칫솔이래요. 나 이거 진짜 신세계 처음이에요. 끝나고 솔직히 사갈까 생각 중입니다. 이거 씹고 뱉으면 입안에 상쾌함이 그냥 퍼진대요. 아직 해보지 않아가지고 조금 궁금하긴 해요. 이거 하신 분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궁금하네요. 작고 하얀 후지 브러쉬는 실제로 칫솔처럼 자세히 보면 솔 모양이에요. 한 개를 입에 넣고 껌을 씹듯이 입안 골고루 옮겨주면서 씹어주고 뱉으면 끝! 번거롭게 치약 칫솔을 들고 다니지 않고 양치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해요. 건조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있어요. 바디러브의 촉촉 워터 마스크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저 여기 계신 피디님이 파리로 출장 갔을 때 했었는데 진짜 좋았대요. 이것도 지금 구매할까 생각 중이에요. 나 결국엔 여기서 벌어서 여기서 다 쓰네. 바디러브의 촉촉 워터 마스크 사용 방법은 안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촉촉 워터 패드를 여시고 기준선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패드가 물을 잘 먹도록 도와줍니다. 마스크를 열면 안에 포켓이 있어요. 한 장씩 포켓에 넣어주고 착용하면 끝! 이거 너무 신세계잖아요? 이게 한국에 있다니 너무 신기해요. 이거 꼭 써보세요. 이거 쓰면 우린 장거리 마스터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장시간 비행기를 타다 보면 다리가 되게 저리지 않나요? 저만 저린가요? 저는 항상 이코노미를 이용해서요. <laughs> 모두 많은 사람들이 이코노미 이용하잖아요. 근데 거기 앞에 발받침대 같은 게 없는데 그걸 위해서 가샵에서 발받침대가 나왔습니다. 신세계, 신세계. 앞자리에다가 이렇게 걸고 노, 있으면은 이게 발받침대가 돼요. 근데 뭐 발받침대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제 짐 같은 거 살짝 올려놔도 조금만 숙여도 바로 이렇게 올릴 수 있고, 아, 되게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여행 갔다 오면 이거 안 쓰잖아요, 언니! 이럴 수 있어. 근데 아니 아니 쓸 수 있어. 갔다 와서 그 회사 그 밑에다가 이렇게 잘 걸면은 발받침대로도 쓸 수 있고요. 짐을 올려놓을 수도 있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인 것 같아요. 뭐 이쯤 되면 다 챙긴 것 같지 않나요? 뭐 그냥 여행 가면 될 것 같은데 잠깐! 아니죠.
우리 기내에서 장시간 비행 뭐 세 시간, 네 시간, 길게는 막 여섯 시간, 열두 시간도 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버틸 거예요? 거기에 또 필요한 물건들이 있겠죠. 저는 그 의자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제가 목베개를 챙겨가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가시압, 가시압에서 나온 후드 목베개입니다. 뭐가 좀 다르죠? <laughs> 되게 저 이거 보고 되게 웃음 터졌었는데 뭐가 다르지 않나요? 제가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목베개를 딱 차면은 다른 목베개랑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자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죠. 뭔지 알지? 공감되죠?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되면 누가 내 모습을 보고 있을 것 같아. 그걸 이제 그 민망함을 가려주기 위해서 보통 안대를 착용하잖아요. 입 어떡할 거냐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후드가 달려있어요. 가시압에서 나온 후드 목베개예요. 이거 봐. 이렇게 하고 이러고 자면은 아무도 모를 거예요. 아무도. 보이세요? 잘 모르겠죠? 아, 이거 진짜 이거야말로 꿀템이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또 해외여행만 얘기했다고 또 국내 여행파분들이 또 삐지시네. 아, 제가 또 그럼 하나 팁 또 드릴게요, 여러분. 국내 여행 갈 때 뭐 엠티나 오티, 뭐 친구들이랑 펜션, 가족들이랑 뭐 어디 뭐 호텔 이런 데 갈 때 베개 되게 찝찝하지 않았어요? 저는, 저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수건을 깔고 자는 사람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러면 또 짐이 무거워지잖아. 그래서 이런 거 어때요? body mist pillow입니다. 수건 따로 안 깔아도 좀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대서 좀 찝찝하니까 이거를 스프레이로 그냥 쫙 이렇게 뿌리면은 끝납니다. 수건 따로 안 챙겨도 돼요. 부피를 줄일 수 있는 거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해외여행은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점. 그래서 국내 여행자분들에게 꿀팁. 정말 다 챙긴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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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챙겨야 되는 꿀팁이 하나가 마지막으로 남아있어요. 뭐게요? 맞습니다. 우리 입출국할 때 수화물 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 수화물 무게 넘으면 위탁 수화물 값 내야 되잖아요. 내 피 같은 돈 나가는 거라고요. 그거 싫어가지고 또 그 앞에서 캐리어 열어가지고 다시 분배하고 뭐 다른 사람 캐리어 빌리고 얼마나 에너지 낭비에다가 시간 낭비입니까? 자, 레드포인트 휴대용 손저울 이거 하나 꼭 챙겨가세요. 이거 그냥 캐리어에 이렇게 둘러가지고 딱 들면은 여기 바로 숫자 나오거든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 금 같은 시간, 소중한 에너지 지켜줄 겁니다. 이거예요. 저울에 달린 끈을 캐리어 손잡이에 둘러서 고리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저울 body를 잡은 상태로 살짝 들어주세요. 작은 화면에 무게가 표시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짐을 다 싼 것 같죠? 제가 저도 모르게 이걸 흔들었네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저 떠나요! <laughs> 저 갈게요. 아, 놓으세요. 저 정말 가야 된다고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다 됐어요. 아쉽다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제가 갔다 올 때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제가 다시 이 텐바이텐으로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세요. 저는 열심히 힐링을 하고 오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린 꿀팁과 꿀템들 꼭 사용하시길 바래요. 그럼 Adiós! 안녕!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진짜 갑니다. 아이고 힘들어. 안녕. 갈 곳이 없어. <laughs> 진짜 가고 싶다.